함수가 연속일 조건 시작할게요. 270번으로 예제 설명을 좀 합니다. 자, fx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, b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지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핵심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럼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같아야 돼 라는 거 알고 있지? 자, 그러면 우리 이거 좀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냐면 등호가 있는 쪽에서는 함수값을 조사할 수가 있고 등호가 없는 쪽에서는 극한값을 조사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 그럼 일단 얘는 f에다가 1을 넣었을 때 값이 b다라는 게 문제에 이제 제시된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이 아닐 때 fx가 나와 있으니까 위의 식에서는 x로 다가갈 때 극한값을 내가 찾아낼 수 있겠더라. 자, 그러면 이제 극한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얘가 이제 무슨 꼴인지부터 확인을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. 자, 대입을 해보면 분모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0 나오고 분자에다가 2를 대입을 하게 되면 루트 4 더하기 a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수렴을 해야 되는 거잖아. 극한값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분모가 0이 나왔으므로 분자도 0이 나와야 하더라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라는 거는 금방 찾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대신 집어넣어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0분의 0꼴인데 루트가 들어있어요. 그럼 뭐 해요? 네, 유리화하더라. 기억하셔야겠죠? 그래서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. X가 1로 갑니다. 루트 x 더하기 3 빼기 2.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. 그리고 x 마이너스 1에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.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? 그래서 계산하시면 합차 x 더하기 3 빼기 4, x 마이너스 1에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. 그래서 분자가 x 빼기 1이니까 약분을 하고 그 결과에다가 이제 극한을 취해주게 되면 분자는 1이 되는 거고 1 대입하면 루트 4 더하기 2지. 그래서 최종답은 4분의 1이다. 그래서 극한값이 4분의 1이 나왔어. 그럼 결국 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하므로 b의 값은 4분의 1이 되겠죠. a와 b가 구해졌습니다.